자, 갈게요, 공대님들. 3, 2, 1, 땡 출발, 고. 자, 전사님들 여기 다 오세요. 바닥 피하시고, 전사님들 오셔가지고 얘 밀어버리세요, 그냥. 네임드 밀어버리, 전사님들만.
더 기다려야 합니다.
다른 분들은 놀고 계시고, 바닥 피하시고.
나온다.
조심해. 지금 사용할 수 없습니다.
다른 쪽 지역은 신경 쓰지 마세요. 무조건 우리는 다이아, 네모, 역삼에서 있는 애들만 요리를 해먹을 거예요. 자, 페이지 전환됐습니다. 자, 사제님들은 공허의 촉수, 두루님들은 뿌리 묶기, 그리고 양꾼님들은 냉더, 나오는 거 빠바바바 걸어주시고요. 흰색 슬라임 무시하세요. 힐 안 내셔도 됩니다.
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.
다이아 쪽이 좀 많네요. 그죠? 얘네들이 일반이라 피가 많이 약해요. 저 다이아 쪽 많이, 또 많이 가는데 냉대시랑 뿌리 묶기, 공허의 촉수도 막 써주시고. 면역이라 되지도 않아.
얘 좀 걸어.
한, 둘, 셋, 넷.
아,
아주 좋아요. 아주 좋아요. 지금 아주 좋아요.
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
지금 뭐 거의 뭐 7마리 이상이네.
준비되지 않았습니다.
3. 오, 간다. 다이아, 다이아. 뭐 없나요, 이거?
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
오케이, 오케이.
아유.
하나, 둘.
뒤에도 있어, 뒤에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마리. 자, 골짜기에 있는 분 잡으시고, 한 마리, 두 마리, 세 마리, 네 마리, 다섯 마리.
나왔다. 잡으세요.
자, 네임드 또 밀어버리세요. 네임드 밀어버리세요. 자, 이제부터는 저기 양꾼님들도 전부 다 밀어버리시고, 데미지 쏟아 부으세요.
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.
바닥, 샤바닥은 피해주시고.
조심해.
아이고.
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
자, 또 페이지 넘어갑니다. 자, 지금부터 5마리라 생각할게요. 그냥 편안하게. 몇 마리가 됐는지는 한 6마리 이상은 된 것 같은데. 요번에 네모 쪽이 좀 많네요. 그죠? 오케이. 자, 그리고 업적 추적 꼭 해놔 주시고요.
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
2, 1. 아이고.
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
괜찮아요. 시간 충분히 가능합니다. 뭐 죽은 거 어쩔 수 없으니까.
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
잡으세요. 아, 터졌네. 아.
세 마리. 자, 세 마리 잡으시고 저 끝에 하나 더. 오케이. 자, 또 네임드 또 밀고요.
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
자, 있는 것만 신경 쓰시면 됩니다. 멀리 있는 거 신경 쓰지 마시고 그냥 가까이 있는 것만. 다이아 쪽에 두 마리, 네모 쪽에 두 마리, 역삼에도 두 마리, 세 마리.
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
이게 드루이드가 하는 게 헤드, 그거 하는 거야? 헤드?
어느 게?
드루이드가 하는 거야?
드루이드가 하는 거지.
음,
왠지 요번에 업적 완료될 것 같은데.
두 마리, 세 마리.
자, 네임드 밀어버리시고 지금부터 힐러님들은 무조건 저기 기본 공략 따라가실 거예요. 흰색 슬라임은 힐 채우고 까만색 슬라임은 잡고, 공대님 지금 현재 그 네임드 뒤쪽으로 공대들 분들 이동하세요. 힐러분들도 좀 이동하시고, 이동하셔가지고 흰색 슬라임은 피 채우고 까만색 슬라임은 잡으세요. 그냥 까만색 슬라임은 잡고 흰색 슬라임은 피 채우고.
되지 않았습니다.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
이게 업적이 안 나오지 친구. 완료됐다고. 그지? 그러니까 지금부터 업적 추적은 무조건 해놔주세요, 공대님들. 왜 그러냐면 저희가 가지고 있는 업적 추적기가 이제 작동을 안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예, 흰색으로 바뀌면 되는 거니까.
자, 그리고 아이템에 대해서 문제가 좀 발생할 것을 우려를 해가지고 지금부터 개인 획득으로 아이템을 다 바꿔놨어요. 개인 획득으로 아이템 전부 다 획득하시면 되고요.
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
뭐 룩변하고자 하시는 분들도 개인 획득이니까 알아서 그렇게 하시면 될 겁니다. 예, 업적은 된 거예요. 이제 네임드만 밀어버리시면 됩니다. 자, 요번에 흰색 슬라임 좀 많아요. 힐러분들 파이팅! 한 마리도 놓치지 마시고 집어넣으시면 아마 한 3번이면 끝날 겁니다.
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
나는 하는 게 없네.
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
예, 수고하셨습니다.